안녕하십니까. 주린이가 단타치는 그날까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실전 매매와 강의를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음, 공부하시면서 현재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오늘 오전 어, 어제 장시왕들 음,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 오늘 공부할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인플레이션 정점 기대감과 그리고 저점에서의 어떤 매수세로 해외 증시 같은 경우에 보시다시피 굉장히 큰 폭의 반등을 성공을 했죠. 하락으로 이제 있었는데 오전에 좀 하락이었는데 어, 오후에 반등을 좀 했습니다. 국채금리는 십 년물만 뭐 보시면 된다라고 했죠. 물론 이 년물도 체크는 해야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증시 상황을 볼 때에는 십 년물 국채금리를 꼭 체크를 하셔라 해서 삼 점 구오로 이렇게 조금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씨피아이 발표가 있었는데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하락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우려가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량을 받아내면서 반등에 성공을 했고요. 에너지 관련주, 은행 관련주들이 상승하면서 주가를 좀 견인하는 역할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또 한 가지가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증시에 영향을 주는데요. 이 미국의 중간 선거가 있, 있을 때에는요, 계속적으로 증시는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전 데이터들을 보면서 중간 증시가, 중간 선거가 있을 때에는 어, 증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데이터를 통해서 어, 확인해 봤을 때에는 대부분 다 상승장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준금리가 오 퍼센트대까지 제기되는 점으로 보았을 때 어, 앞으로도 변동성은 계속적으로 좀 생겨나지 않겠느냐라고 해외 증시를 좀 볼 수가 있고요. 국내 증시입니다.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으로 기준금리가 삼 퍼센트대로 올라갔죠. 십 년 만이에요, 여러분. 십 년 만에 삼 퍼센트대로 올라갔습니다. 이로 인해서 워낙 강세가 되면서, 그렇죠? 외인들의 매수세가 조금씩 들어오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미국이 중국발 반도체 장비 수출을 제한한 가운데 어떻게 되어 있느냐? 중국에 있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일 년의 유예를 줬어요. 삼전에 계속적으로 매수세 들어오는 거 보셨죠? 자, 팔 거래일째 매수세가 들어왔었어요. 그리고 중요한 일정은 어느 정도 다 넘어간 상태이다. 즉 뭐예요? 실적 시즌이 시작되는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평가 대비 주가가 많이 눌려있는 종목들 관심 가지셔야 됩니다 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죠. 자, 해서 오늘의 증시 일정이야 여러분들 다 살펴보면 아실 거고, 여기는 좀 가려놨습니다. 오늘 매매하는 종목들 제가 요거를요 오전에 여덟 시 삼십 분 정도에 저희가 오픈방에다가 올려드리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싹 보면 그날그날 들어갈 종목들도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날그날 매매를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오늘 오픈방에서 오전에 수익 나온 것들, 오전에만 나온 겁니다. 오후에 아직 뭐 수익 아직 안 낸 것들도 많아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브이 첨단 소재 제가 영상으로도 찍어서 올려드리고 분명히 여러분들 놓치지 마세요, 놓치지 마세요 말씀드렸던 이브이 첨단 소재 드디어 계속적으로 이렇게 인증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학습방에서, 오픈방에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매매고요. 참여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브이 첨단 소재는요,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고, 지금 보시면 이분 같은 경우에도 어디 갔어요? 어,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분이에요. 예, 인증 올려주시는 분, 이분. 어, 너무너무 좋다. 어지간한 유료방보다 더 좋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른 분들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인증이 나오고 있고요. 자, 신라젠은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제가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습니다. 맞죠? 자, 신라젠 오늘 제가 잠시 후에 또 한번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라젠도 계속적으로 여러분 거래가 재개되고 난 이후에 시나리오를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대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러분들 참여하셔가지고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참여만 해서 따라만 하셔도요, 여러분 수익이 납니다. 어려운 장에서 보고만 있지 마시고 예상만 하지 마시고 대응을 해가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시면서 매매를 진행하고 계시는지 모르시죠? 참여하셔서 매매 같이 진행하시기를 바라고요. 참여 원하시는 분들, 자, 위에 있는 번호로요. 영상 끝까지 보실 필요 없어요. 어쨌든 오픈방에 오시게 되면 제가 원포인트 계속 해드리면서 매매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라고 써서 보내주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카카오 오픈방 학습방이라고 합니다. 학습방, 그리고 텔레그램방을 여러분들한테 링크를 넣어드릴 거예요. 그럼 들어오셔서 아침마다 원포인트 강의 보시고요. 네. 그리고 시장 상황 제가 브리핑 해드리니까 그거 체크해 가시면서 매일매일 한 종목에서 많게는 세 종목까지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이 시각에도 현재 매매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니까 여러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요. 망설이지 마세요. 여러분들 고민한다라고 해서 해결된 문제는 하나도 없습니다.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와 강의를 통해서 수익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위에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학습이라고 주말 통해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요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오셔서 매매하세요, 여러분. 맨날 파란 것만 보고 있으면 재미없잖아요. 그죠? 어, 여러분 수익도 내시면서 강의도 하시면서 공부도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브이 첨단 소재 제가 뭐라고 추천을 드렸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고 와서요. 오늘 공부할 종목 그리고 보너스 종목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브이 첨단 소재가 지금 현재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리튬 정제 사업에 대해서 얘를 보고 돈 찍어내는 면허라고 언급을 했어요. 어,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상승할 때 따라 들어가나요? 상승할 때는 따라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죠. 하락을 할 거기 때문에 대기 매수로 잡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맞죠? 대기 매수짜리로 오고 있죠. 여러분들 어제 제가 보내드린 문자 메시지대로 여러분들이 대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와, 좀만 더 하라, 좀만 더 하라 하고 계실 거예요. 그쵸? 자, 보셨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추천을 드렸던 거고요. 잠시 후에 공부할 종목도 여러분들 다 좋은 내용들, 좋은 종목들 가지고 왔으니까요. 같이 공부하면서 매매 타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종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은요, 바로 고려신용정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려신용정보는 제 영상 이전에 올려드렸던 거 보세요. 어떻게 했는지. 아유, 여러분, 공짜라고 제가 고려할 수 있을 때 고려하세요. 꼭 하세요. 꼭 하세요. 여러분, 우리가요, 이때서부터 매매 진행했어요. 계속 단기로 수익 내고 단기로 수익 내고 단기로 수익 내고 단기로 수익 내고 계속했죠. 이거 지금 한 종목 가지고 몇 번을 우려먹습니까? 자, 사골도요, 여러분. 많이 우려내려면 뭐가 좋아야 돼요? 뼈가 좋아야 되겠죠? 그래야지 많이 우려낼 수 있으니까. 고려신용정보요. 아유, 이거 완전히 무쇠뼈예요. 무쇠뼈. 계속 우려먹을 수 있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제가 말씀, 아, 말씀드렸죠. 이번에 또 금리 인상이 또 되었어요. 죄송합니다. 이번에 영끌해가지고 집 사신 분들한테는 정말 죄송한데 그들의 불행이 이 종목에는 뭐예요? 호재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국내 상장사 중에 채권 추심업을 유일하게 영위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전체 매출 가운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채권 추심에서 나와요. 뭐예요? 내가 신한은행에서 집을 사느라고 담보대출로 해가지고 돈을 뭐 빌렸어요. 또는 신용대출 받았어. 생활자금 부족해가지고 대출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자를 맨 처음에 백만 원씩 냈는데 금리가 올라가니까 예대마진으로 인해서 이자가 백팔십만 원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유, 나 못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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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째 배째 배째. 어떻게 해요? 신한은행에서 이 채권을요, 부실채권으로 해가지고 고려신용정보에다가 딱 넘긴단 말, 이관을 시킨단 말이에요. 그러면 고려신용정보에 있는 뭐 김대리, 뭐 누구누구 이 채권 추심자들이 있잖아요. 그들한테 이관이 가기 때문에 그들이 여러 이제 그 이 홍길동이한테 전화해가지고 돈 갚아요, 돈 갚아요. 안 그러면 압류 들어갑니다. 어, 돈 갚으세요. 법정이자 얼마입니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추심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고려신용정보는 지금 금리 계속 올라가고 있고 미국 금리가 지금 기준금리 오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 따라 올리겠죠. 그러면요, 얘네들은 수익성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물론 채무자들, 즉 홍길동이가 상환 능력이 저하가 됨으로 인해서 얘네들이 이거를 고려신용정보에서 이 채권을 회수를 못하면 영업이익은 줄어들겠죠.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환수가 안 되니까 수익은 저하가 될 수밖에 없겠죠. 해서 들어오는 부실 채권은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런데 상환 능력이 안 되고 또 한 가지가 뭐가 있냐면 정부에서요, 소상공인, 소상공인 이, 이 빚을요 일 년 동안 유예를 해줬죠. 만기를 연장해줬단 말이에요. 상환 유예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만큼 부실 채권은 줄어들겠죠. 그거에 대한 우려는 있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이 고려신용정보가 이거 일 년 연장해줬다라고 해가지고 얘네들이 수익성이 완전히 떨어지진 않아요. 왜? 여기 말고도요, 대출을 받아가지고 부실 채권으로 주는 업체들이 엄청나게 많거든. 카드 마찬가지죠. 대출 마찬가지죠. 여러분, 아파트, 빌라, 자동차 이거요. 여러분 대출 받아갖고 사신 분들 이자가 지금 장난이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에 따른 부실 채권은 나라 어, 생겨날 수밖에 없고요. 상환 안 하면 어떻게 돼요? 얘네들이 여기에서 아우 나 배째 배째 나 못 갚아 못 갚아 못 갚아 하면 얘네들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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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없으니까 갚지 마 라고 하나요? 아니에요. 압류 걸어버린다니까요, 여러분. 빨간 딱지 여러분 들어가요. 강제 집행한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고려신용정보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누누이 노래를 불렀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자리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여러분, 정확한 매수 타점 잡아서 수익 계속 낼 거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요. 위에 있는 번호로 고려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죠. 그리고 손절가까지 잡아드릴 거고요. 삼성전자, 아우 나는 이런 거 잡주 안 해. 어 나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할 거야. 카카오만 할 거야. 네이버만 할 거야. 여러분, 좋은 종목과 나쁜 종목은요, 나한테 수익을 주면 좋은 종목이고 나한테 손실을 주면 나쁜 종목이 되는 거예요. 오셔가지고 수익 내시라니까요. 아시겠죠? 오케이. 해서 망설이지 마세요. 고민한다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이번 주말 통해 가지고 이 영상 보실 테니까 보신 분들요, 지금 바로 네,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바로 위에 있는 번호로 고려라고 해서 써서 보내주세요. 제가 다음 주에 여러분들 수익 챙겨드리면서 같이 매매 진행할 테니까 정확하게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따라 하시면은요, 수익 챙겨가시면서 매일매일 매일매일 수익 챙겨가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어, 저는 여러분들이 너무너무너무 요구하셨던 보너스 종목, 올해 마지막 보너스 종목입니다. 아, 이제 더 이상 안 드릴 거예요. 오, 목표가 오십 퍼센트짜리 요 종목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우리가 공부한 종목들 있죠. 그 종목을요, 여러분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이러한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어떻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한 가지가 더 추가가 되겠죠. 목표가를 추가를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매도 사인도 이렇게 해서 남겨드립니다. 여러분 요 매도 사인 보시고 나서 매도하시면요, 수익은 그냥 챙겨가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학습방은요, 이 방인데요. 이거는 카카오톡 오픈방, 여기는 텔레그램이에요. 여기 링크도 함께 남겨드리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실 분들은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요렇게 요렇게 취합해가지고 한꺼번에 보내드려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따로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인데 여기에 보면은 우리가 매일매일 매매한 것들 수익 인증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요것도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아, 오늘은 누가 어떻게 수익을 냈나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마지막으로 요거는 제 카페예요. 카페 내에서 요렇게 매매 강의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매매기법 전달해 드리는 곳, 매매기법은 유튜브에다가 못 올리기 때문에 그래요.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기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드린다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자, 보너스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요거 보시기 전에요. 보너스 종목, 여러분, 우리가 일 차적으로 매매했던 거 보너스 종목 뭐 있었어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총 네 종목을 드렸어요. 네 종목. 첫 번째 종목 뭐였습니까? 피코그램이었죠. 피코그램 매수가 얼마였어요? 이만 삼천 원이었습니다. 맞죠? 두 번째 뭐였습니까? 아우딘 퓨처스였어요. 아우딘 퓨처스 매수가 얼마였습니까? 천오백 원이었어요. 세 번째, 제가 병원에서 찍어드렸죠. 그 영상 아직까지 남아있어요. 세 번째 코리아 에스이. 이거 추석 선물이라고 제가 드렸었는데 이거 제가 병원에서도 막 며칠째 계속 찍어드렸잖아요. 코리아 에스이 뭐였습니까? 매수가 찾아보세요. 이천오백 원입니다. 차트 한번 보세요. 피코그램 이만 삼천 원, 아우딘 천오백 원, 코리아 에스이 이천오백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렸던 게 뭐예요? 피플바이오였죠. 피플바이오. 자, 들어가가지고 몇 프로 수익 냈어요? 오십 퍼센트 수익 냈어요. 이거는 다 그 이상 수익이 났고요, 이 세 종목은. 자, 해서 이제 끝내려고 했는데 워낙에 문자들을 많이 보내주시니까 제가 그것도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제 안 하려고 했어요. 안 하려고 했더니만, 아이고 나는 못 받았네요. 어, 이 박사님 저는 뭐 이랬네요 저랬네요. 문자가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올해 마지막 보너스 종목 가지고 온 겁니다. 저 혼자 들어가려고 했는데 여러분들 그냥 같이 공개해서 같이 들어가도록 할게요. 목표 수익률은 오십 퍼센트짜리이고요. 백 퍼센트 전량 목표가 매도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분할 매도 안 해요. 백만 원씩 오백만 원씩 분할 매도 안 합니다. 전량 다 목표가에서 매도할 거예요. 그거 꼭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매수가 드리는 데에서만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해서 제가 요거예요. 요건데 어, 제가 이제 준비한 요, 요 자료를 같이 보내드릴 거거든요. 어떠한 종목이고 어떻게 모아져 있는지, 그리고 어, 현재 얘네들이 일 번 계좌에서부터 몇 번 계좌까지 현재 얼마가 정도가 모아져 있는지에 대해서 싹 보내드릴 거예요. 요거를 보시고 나서 그 종목 딱 클릭하셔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구간 내에서만 매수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지금 여기 보시면 저는요 세력주를 이렇게 찾아내는데 여섯 개에서 일곱 개의 계좌가 사용된 종목들만 찾아요. 근데 마찬가지로 피플바이오하고 마찬가지로 오 번 계좌까지 오픈이 되어 있어요. 물량을 보니까 자, 확보 물량은 칠십 퍼센트짜리입니다. 이거요 여러분, 유통주식수의 칠십 퍼센트면요 작지가 않은 거예요. 그냥 올려버립니다. 아시겠죠? 해서 요렇게 일 번 계좌, 이 번 계좌, 삼 번 계좌 이러한 식으로 제가 체크를 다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요, 보너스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요 자료하고 요 피피티 자료하고요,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설정해가지고 보내드릴 테니까 수익 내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수익 나면 한 가지 부탁 좀 드리는데 그냥 입 싹 닦지 마시고요. <laughs> 돈 내란 소리 안 할 테니까요, 여러분. 뭐냐 그러면 인증자료 좀 보내주시고요. 인증자료 그거 좀 보내주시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부탁 좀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 믿고서 보내드리는 거니까 아시겠죠? 자, 지금 현재 위에 있는 번호로 여의도 이 박사에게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어, 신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보너스 팍하니 그냥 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저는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고요. 시장 조금 힘들지만 그때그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 수익 내면서 따라가면 여러분들 얼마든지 어려운 시장 헤쳐나가실 수 있습니다. 파이팅 하시고요. 저와 함께 공부하면서 계속적으로 매매 이어가시자고요. 오케이. 주린이가 단타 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